안녕하십니까 대간장군 철학연구원 교량이옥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 이제 선생님께서는 결혼 태기를 봐주시잖아요. 그렇죠. 결혼 태기를 하면서 이제 궁합도 봐주시는 걸로 아는데. 네. 같이 봐주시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결혼 태기를 하러 와서 야 너희 궁합 다 보니까 결혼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는 방식은 아주 옛날 방식이거든요. 궁합이란 건 뭐냐면 서로의 정체성입니다. A란 남자와 B란 여자의 정체성. 이 정체성이 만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난다는 걸 살펴보는 게 바로 궁합인데요. 남자의 입장에서서 여자의 여자의 정체성을 파악해줍니다. 이 사람은 막 부려먹으면 안 된다. 이 사람은 야단치면 안 된다. 정체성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여자 쪽에서 보면 남자 남자에 대한 정체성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정확한 오달 줘야 된다. 이 사람은 표정 관리 잘 해줘야 된다. 정체성에 대한 설명을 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부분은 언제 하냐면 살면서 싸우고, 찰떡궁합도 안 싸우는 건 아니거든요. 서로 의견, 의견 다툼이 있지만, 이견이 빨리 좁혀지는 거고요. 트러블이 없을, 없수 없고, 트러블이 있지만, 그걸 어떻게 해결하냐에 딸려 있는 건데, 그걸 살, 살고 싸우고, 다투고 하다 보면, 나중에 65세나 70대에서, 아, 내가 이랬구나. 이렇게 알거나, 아니, 면 중간에 이미 헤어집니다, 중간에. 요즘 아주 빠릅니다, 속도가. 뒤늦게 아는 걸 미리 알려주거든요. 알려, 알려주면, 그에 대한 준비를 할수 있, 있으니까. 이게 아주 좋은 방법이라 흉을 피하고 키를 취한다는 거거든요 옛날 방식은 너 남편 잡아먹을 여자야 어? 쟤 들어오면 이 사람 죽어 결혼시키면 안 돼. 그렇게 궁합을 봐놓고 상처 준다 하는 것은 그 예전에 실력이 없는 사람, 어깨너어 배운 사람들이 다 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아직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너 이렇게 이 사람하고 만나면 죽어 이렇게 하는 사람 아직도 있는데, 에, 요즘은 그렇지 않거든요. 궁합이라는 건 상대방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것이다. 그걸 얼마나 효과적으로 그 사람이 근접하게 설명해 주느냐. 거기에 실력이 달려 있는 거거든요. 결혼 태기할 를때 그냥 태기만 하지 마시고 꼭 정체성을 파악해주고 서로 간에 내가 도움될 수 있는 조언을 해주는데서 태기를 하셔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날 잡아 태기라는 건 의미가 적다. 태기할 때 그동안 궁합 안 보고 살아오셨다면 태기하면서 서로 간의 정체성 파악을 해서 준비할 건 준비하고 피할 건 피해서 결혼한다면 하 결혼생활 훨씬 좋고 중요한 건 녹음을 딱 해노, 해놓으시면 되거든요. 잊어버리거든요. 그 정체성에 대한 녹음을 딱 해놓으시고. 가끔씩 한번 들어보시면 위기를 넘길 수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옛날로 치면 그렇죠 주머니죠 그 주머니를 세개 갖고 있다 세개 주고 네가 위급할 때마다 한번씩 펴봐라 하는 그거와 마찬가지로 요즘은 그런 걸 녹음해 놨다가 나중에 어떤 상황이 오게 되면 다시 한번 들어보고 마음을 돌리고 하는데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름에서 발음이 왜 중요한지 궁금합니다. 어 이름에선 뭐꼭 발음 오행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음양 오행이죠. 음양, 음향. 음양의 조화를 이루어야 기본적인 구성을 해줍니다. 얼굴이 아주 잘 잘생, 생겨도 불구가 있으면 오잘 생긴 사람이 훌륭하다 이렇게 안 하는 거랑 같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음양 오행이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발음 오행 우리가 주 오행이라고 하죠. 발음의 오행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불려져서 생기는 힘들이 있어요. 이걸 영동력이라고 부르거든요 영동력 과학적으로는 기와 에너지 의학적으로는 플라시보 현상 분리해지면서 생기는 힘이거든요 분리해지면서 염원하는 것들 바로 모행을 사주에 맞도록 구성을 해주게 되면 좋은 기운이 나옵니다 좋은 기운 근데 그런 기운이 나빠지게 되면 기운이 하락되게 되죠 하락 우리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그러죠 고래도 어릴 때 어떤 말 한마디 누구한테 들은 말 한마디를 평생 에 자기 그렇죠 좌음형이 되고도 하거든요 그런 기운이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소리 이런 쪽에서 유도되는 그런 힘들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음향오행이 가장 중요하고 음향을 맞춰야지 음향의 조화를 이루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보는 게 바로 발음오행이다 발음오행을 주음오행을 잘 살펴서 목화토금조 오행을 잘 살펴서 구성을 해주게 되면 좋은 기운이 평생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thank you